푸하. 안녕하세요. 닥터푸티비의 임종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코너로 어, 요즘 제가 아주 재밌게 보고 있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저희 동료 의사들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 오늘 같이 온 친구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우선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저랑 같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어, 정형외과 수련을 받은 후에 지금은 국립의료원에서 정형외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이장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립의료원 정형외과 이장현입니다.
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친구는 저랑 같이 서울대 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외과 트레이닝을 받은 후에 지금은 가철, 가천길병원 어, 외과 교수로 있는 이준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길병원 외과 이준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 첫 시간이지만 바로 그러면 재밌게 리뷰를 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Let's go.
디씨엠피 진단받고 심장이식 기다리는 분이신데
디씨엠피 확장성 심근병증.
알아. 두 달 넘게 계신 분인데 뭔 설명이 그렇게 길어. 어제 아이 얼마야?
아, 어제 urine 육백 나왔습니다.
포타슘은?
잠깐만요. 여기 천명대 교수한테 환자 설명할 때 이제 디씨엠피라고 하는 거는 어, Dilated Cardiomyopathy의 줄임말인데, 그게 뭐냐면 어, 심장 근육에 문제가 있는 병이잖아요. 근데 심장 근육이 어, 확장이 된 거, 늘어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비후성이 있고 이제 확장성이 있는데, 이제 확장성이란 거는 우리 풍선이 엄청 물이 많이 차서 쭉 이렇게 탄력 없이 막 늘어져 있는 상태죠, 심장 근육이.
너무
그러면 어, 늘어난 풍선 같은 경우는 탄력이 없으니까 이게 짜주질 못할 거 아니에요, 물을. 그래서 심장에서 피가 잘 돌질 않는 거예요. 계속 고여 있기만 하고. 음. 그거를 이제 확장성 심근병증이라고 하는데,
와, 내과 의사 푸였네요. 와, 이해가 쏙 들어와.
아, 이거는, 이거는 다 국시 공부할 때 다 아는 거 아닌가? <laughs>
알고 있으니까 이해가 되는 건가?
그치.
디씨엠피 진단받고 심장이식 대기 중인 환자. 포타슘 수치가 칠까지 올라갔고 지금 당장 관장해야 되는데 죽어도 하기 싫다고 했다.
준환이한테 에스오에스를 치죠.
예, 몇 시간 사이에 육 점 오에서 칠로 올랐습니다. 관장 안 하면 진짜 위험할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아, 근데 이것도 되게 도재학 선생이 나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담당 교수가 아닌데 다른 교수한테 가서 도움을 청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게 사실은 병원에서 되게 금기되는 일이죠, 약간.
음,
왜냐면 이 환자의 담당 교수가 이 사람인데 이 교수랑 이 교수가 뭐 잘못 manage를 잘못한다고 해서 내가 다른 교수한테 가서 이 환자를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는 대학병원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사실은.
그런 상상은 안 되죠.
어, 근데 이거는 너무 급하니까, 생명이 달려 있으니까 하는 것 같고.
환자 죽일 거야? 당장 가서 환자 관장해, 새끼야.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어휘력, 아이큐, 이큐, 초능력 다 동원해서 환자 설득해서 관장해. 의사가 환자 포기하면 그날로 우산 끝이야.
멋있다.
그 옛날에 인턴 할 때 이제 배가 빵빵해가지고 우리 콧줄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 배를 감압해줘야 장 폐색이나 그 뭐 천공이 안 생기는데 그 잘 되면 괜찮은데 콧줄 넣는 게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어요.
음. 아,
아,
그래서 환자가 겨우 넣었는데 뭐 밤사이에 이렇게 빠졌어요.
아, 너무 아파.
그래서 다시 넣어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제가 인턴인데 해야 되니까 설득을 하는데 안 듣는 거예요. 아무리 설득을 하고 있다가 와서 얘기를 하고 해도 아저씨가 절대 안 된다고 하길래 아, 음, 너무 화나가지고 그 순간 너무 화나가지고 딱 그 콧줄 꺼내가지고 젤리를 묻힌 다음에 아, 아저씨 이거 잘 보시라고 한 다음에 제 스스로 콧줄을 넣은 적이 있어요.
와, 이건 진짜 대단한 거다.
와,
네.
콧줄을 저희 실습할 때 서로 해주자, 서로 학생 때 한 번씩 넣어보거든요, 상대방한테.
네. 음.
근데 정말 그 콧줄 넣고 있는 사람을 진짜 죽이고 싶을 만큼 아파요.
음.
이 코로 그 굵은 관이 계속 들어갈 때 그 코피가 계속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한데, 스스로 한다는 거는
맞아요. 네. 와,
근데 스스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 어쨌든 딱 스스로 넣으니까 그 병실 아저씨들이 와 박수 치면서
너무너무. 아.
와,
이건 아 이건 당 이건 또 받아야 된다 이거 해가지고 그 아저씨 잘 설, 그 환자분을 설득해가지고 다행히
야, 좋은 구경이겠다, 그죠? 어. 아,
와.
한 번에 엘티 아, 참 의사
아, 이거 참 의사네, 참 의사야.
그러면 만약에 이런 사람은 관장도 하시겠어요?
스스로 <laughs> 셀프 관장. 아까 관장, 무릎 꿇고 관장해줬던 환자가 괜찮은지 보러 갔죠, 밤에. 아, 이렇게 불 꺼진 병실에 환자를 보러 가는 거는 되게 그 환자를 잘 아끼는 거죠, 사실. 근무 시간이 아닌데.
당직이니까 하는 거겠지.
저기
그 현실주의.
어, 어, 외, 외과 전공이라면 당연히 아,
<laughs> 무릎 꿇었대잖아.
저 김혜범 환자 이모예요.
<laughs> 아 그건 비현실적이긴 한데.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그 관장해준 환자 보호자를 만났어.
아, 제가 지방에서 좀 전에 올라와서 이제서야 뵙네요.
음.
아, 저기 선생님 잠시만요. 저 해범이가 당장 이거 들고 올라오라고 해서 잠, 잠시만요.
뭔가, 뭔가 받을 것 같죠, 이런 분위기에서는 보통.
잠깐만요, 뭐 갖고 올게요 이런 느낌이죠.
어, 음. 이게 요즘 되게 없어지는 광경 중에 하나기도 해요, 사실은 예전처럼.
그렇죠.
그 청탁금지법 때문에 그러는 거죠?
음.
맞아요.
네.
요즘은 예전에 음.
그래서 요새, 요새는 이제 마음의 작은 성의의 표현이나 감사의 표현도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어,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저도 뭐 저희 부모님 모시고 병원에 갔을 때 감사하다고 예를 들면 뭐 외래 커피 한 잔씩 교수님이랑 그 레지던트 선생님 커피 딱 두 잔 사갖고 제가 아는 교수님이니까 교수님 감사했습니다 하는데 안 된다는 거야. 간호사가 딱 막고 이러시면 안 돼.
네, 맞고. 네.
왜냐면 다른 환자들 다 보고 있고 아, 쟤, 쟤는 뭔가 줘서 더 특혜를 받나 이런 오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거예요, 요즘은.
음. 음.
지금 보면 누워있는 환자 얼굴이 벌써 간경화 환자처럼 jaundice가 있어요. 황달이라고 해서 황달이 디테일이 되게
네. 야, 이게 정말 환자분인지 아니면 화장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네.
정말 jaundice 환자처럼 화장을 하고 있어요. 분장을 했어요.
분장, 분장인지 아니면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아, 정말.
어. 근데 jaundice가 황달인데 실제로는 노랗지 않고 이렇게 진한
네.
검해요.
검은 갈색, 진한 갈색으로 얼굴이 변하죠.
혈압 회복되고 있으니까 좀 보자.
음.
별일 없을 거야.
눈도, 눈이 노래지죠.
오늘도 당직이야?
노란색은 이제 외래에 찾아오는 경증
네. 당당이야?
음.
환자들, 입원해 계시는 분들은 저렇게
당당당.
와, 진짜
까매요.
그러게 외과를 왜 왔니?
심한 간경화 환자 얼굴을 분장을 잘 해놨네요.
아유, 아유. 한두 시간만 더 지켜보자.
당당당이래요. 와, 당당당 해봤나요?
당당당이라는 표현이 무슨 표현인지, 네,
삼 일 연속 당직.
당당
아, 당, 당도 힘든 게 사실은 당직을 밤새 하고 다음날 정상 근무를 하고 있, 하고 또
네,
그 다음 과에서 밤새 되는데,
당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야 한 사십팔 시간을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니까 아, 진짜 힘들죠.
네. 항상 일을 하고 있는 상태.
근데 여기 교수님들은 정말 좋은 게 거의 레지던트처럼 당직을 서요, 교수들이. <laughs> 온콜로 그냥 그 콜을 밖에서 받는 게 아니라 병원 안에서 받고 자기가 직접 가서 환자를 보고, 실제로 이런 교수님도 별로 없잖아요.
아니요, 실제로 전공의 없는 과에서는 교수님들이 이렇게 해요.
아, 정말.
primary call을 받아요.
아, 정말.
우리, 우리 과는 다행히 전공의가 있으니까 어, 수술해야 되는 경우에 돌아가, 들어가는데
음. 근데 대학병원처럼 이렇게 딱 사람이 많은 데서는 교수님들은 대부분 집에서 콜을 받죠. 그죠?
집에서 콜 받는데, 아니 근데 실제로 응급한 환자가 아니라 전공의 없는 과들 선생님들은 집에 안 가시고 병원에서 병동 환자들 noti를 다 받아요.
음. 근데 응급한 환자가 있으면은 병원에 남아있긴 하죠. 음. 아,
그러니까
음,
정말.
비에스티부터 해가지고 막 혈당부터
음.
아, 음.
어, 그러니까
나는 대학병원은 서울대병원밖에 없어가지고 그런 건 상상을 못했어.
어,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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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원장님.
오늘 슬의생 십 화를 이렇게 리뷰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할 얘기들이 너무 많고 정말 공감 가는 얘기도 많고 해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아.
<laughs>
어때?
아, 저는 이 유튜브라는 걸 처음인데 그 구독자들이 보시기에 너무 저희 얘기만 이렇게 수다스럽게 하지 않았나 좀 아쉽고, 네, 좀 이렇게 그 저는 네, 구독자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를 좀 저희가 이렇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피드백을 좀 받아봐야겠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직 구독자가 없어. <laughs> 정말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우리끼린 재밌는데 또 이게 공감이 가는 내용이었으면 좋겠고, 저희도 처음 드라마 리뷰를 한 걸 처음 해봐서 어, 어떻게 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드라마 자체가 너무 재밌기 때문에 저희도 뭐 보면서 진짜 시청자의 입장에서 어, 봤던 거라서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준엽이는 어땠어?
아, 이게 우리가 <clears throat> 정말 우리는 더 공감할 수 있는 게 의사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우리가 느꼈던 공감을 그 시청자들이나 뭐 구독자들이 그만큼을 느낄 수 있는데 이번 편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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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원장님.
네, 슬기로운 의사생활 십 화 리뷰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꼭 해주세요. 안녕.
안녕.
푸, 푸, 부원장님. 시작은 문과 졸업은 이과. 서울대쯤은 두 번 합격. 부원장님 표 꿀 같은 정보. 얼굴 윤덕 내게 맡겨. 태어나 처음 하는 유튜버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웰컴.
꿀미모 원하시면 꿀단지 푸 원장에게 오세요.